자, 오늘은 생화 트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밑작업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동봉해 드린 끈을 방울 고리를 만들어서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나무에 걸 수 있게 묶어주세요. 음. 자, 그리고 솔방울 드린 거 있어요. 작은 솔방울, 작은 솔방울, 어, 옆에 여기 방울 나와 있는 이 부분에 걸어서 한 바퀴, 자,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목화는 이대로 밑에 철사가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꽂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작업해야 되는 거는 리본이에요. 그 세월호 리본 아시죠? 그렇게 있는 상태에서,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세월이 이렇게 그냥 잡아서 묶어주시면 돼요. 자, 같이 동봉되어져 있는 와이어로 중간에 주름을 주면 조금 더 모양 예쁘게 나올 수 있는데, 자, 와이어를 끼워서 돌려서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면 예쁜 리본을 꽂을 수 있어요. 이렇게. 자, 리본까지 작업해주세요. 자, 생화트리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 어, 편백이에요. 편백. 편백 가지고 이거를 이제 많이 이렇게 바늘로 들였을 텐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다 잘라놨어요. 자, 어느 정도 가지가 딱딱해서 꽂힐 수 있을 정도면 되고요. 어, 얘는 지금 물을 먹고 있어요. 물을 먹여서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만들 수 있게 제가 다 잘라 놓았기 때문에, 자, 이 스폰지에서 얘가 물을 잘 먹게 하기 위해서는 얘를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사선으로 잘라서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 위에서부터 작업하셔도 되지만 어, 중심은 잡아놓고 밑에서부터 작업을 해서 올라갈 거예요. 자, 사선으로 자르고 그 폼 잘라놓은 데를 보시면 이쪽 옆은 약간 뚱뚱해요. 얘를 이렇게 돌려서 보면 얘는 날씬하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려면 이곳은 이쪽보다는 길게 꽂혀야 돼요. 자, 그러면 조금 뚱뚱해져 있는 이 면을 꽂으실 때는 조금 짧은 걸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게 올라가면서 점차 점차 줄어들 거기 때문에 음, 이렇게 내 면에 길이감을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시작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지금 꽂기 위해서 뭐를 했어요? 잎을 떼냈어요. 왜냐면 이 잎이 있는 곳을 꽃꽂이를 했을 때는 얘가 제대로 들어가서 고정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가 꽂으려고 하는 밑부분, 그리고 최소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가죠. 꽂혀줘야 얘가 단단하게 꽂혀 있어서 빠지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꽂을 때 얘 이렇게 살짝만 꽂으면, 네, 건드리면 바로 모양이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꽂을 때 깊게 이 센티미터 이상 꽂혀질 수 있게 꼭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작업을 해서 동영상 빨리 감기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층층층층층층 꽂아서 올라가는데, 올라오면서 조금 잘 짧게 꽂아도 상관없고요. 조금 길게 나와도 상관없고요. 어, 우리 친구들 디자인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꽂혀야 되는 부분에 줄기는 잎은 다 제거해 준다. 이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꽂아주세요.
자, 저는 이 정도까지 했고요. 이 편백 보시면 앞과 뒤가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앞과 뒤가 있어서 약간 뒤쪽이 밑으로 내려가게, 네, 그렇게 꽂으시면 돼요. 이제 이쪽 위로 올라오게 되면 어떻게 짧게 꽂으셔야 돼요. 자, 나무째로 꽂으셔도 짧게 짧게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여기 줄기가 단단하지 않아서 꽂을 때 조금 힘이 들어서 이런 부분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 충분히 많은 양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꽂아주시면 돼요. 자,
똑바로 들고 있어야지.
자, 어느 정도. 그리고 이런 것들 버리지 마시고 남겨두세요. 방울 달아줄 때 고리 여기다 걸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동봉해드린 재료에 여기 꽃도 있고요. 메시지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써있는 픽이 있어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 꽃도 음, 앞에니까 조금 앞쪽에다가 아래도 꽂아주고 이것도 역시 사선으로 잘라요. 위에도 꽂아주고 자, 뒤쪽에는 하나만 꽂아주고 다시 음, 꺾였어요. 다시 위에도 꽂아주고. 자, 이런 방울들 아까 재료에 준비해 놨죠? 여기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조금 단단한 가지에 걸어주시고 목화 같은 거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리본도 우리 만들어 놨던 거 있잖아요. 자, 이런 것도 주시고 데코하고 싶은 곳에다가 이런 식으로 꽂아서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물을 주실 때는 종이컵으로 이렇게 살짝 종이컵을 납작하게 만들어서 이 위쪽에서부터 물을 부어서 주시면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그 물을 먹고 들어갈 거예요. 집이 건조하시면 삼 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정도 부어주시면 되고, 좀 건조하지 않고 습한 곳이라고 하시면 사 일에 한 번 정도만 종이컵 한 컵 정도 부어주시면 이 아래서 머금고 있는 플로럴 폼이 물을 이렇게 빨아 올려서 얘네가 조금 더 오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전구도 같이 드렸거든요. 자, 전구. 제가 여기에 꽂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 풀러서 여기 끝을 플로럴 폼에 고정하고 한 바퀴 둘러서 꽂아주면 반짝반짝, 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완성해보세요.